아, 뭐 얘기하긴 하는 거는 티켓은 안 산 게 맞아.
아이고, 오랜만에.
근데 거기도
왜?
여성분들은 머리가 하얘도 아, 정말 멋있어요.
뭔 선거, 선거라고 중요한 거, 굉장히 중요하대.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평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진 않은데.
아, 기분 탓이지, 기분
안녕.
아,
탓.
투표, 아, 투표를 있구나. 음.
어? 오 분 남았다고?
음.
오 분 남았.
속도보다 생명.
저 올려.
내 무게 뜬 거 같네.
올려.
저기
올려주는 거, 저거 건들지 말라고.
그건 아니야.
나 어제 손상이 만나고 왔거든? 살이 오 킬로그램 빠졌어. 얼굴 보기 너무 좋더라. 본인은 너 뺀대. 빼는 게 아니고 단식을 하는 거야.
또 단식하고 있다고?
단식 어, 무기한 단식.
단식 한
그러면 다이어트
반갑습니다.
백칠십, 백사십에서
야.
네,
아, 나 쓰레기는 것 좀 빨리 좀.
그
나
어.
맞지?
누구? 난 모르더라.
아,
넌 누구가 싫어하는 거야?
지금 같은
내가 얼마나 되지?
얼마 전에
아,
이 시간 또 나갔다가 갑자기 따라해고
미소 살을
안 하니까요.
백사십 정해놓고 남은
혼자 뭐 하라면 안 하잖아요.
요즘 그래서 저도 이제
혼자서 하라고 하면 안 하고.
혈액 담당이야. 내가 보기엔 다 담당.
응?
네, 시작하신 분들 다 앞으로. 자, 신청 신청하는 노동권이 하는 거예요.
숨지 말고 사이로 사이로 들어가세요. 숨지 말고.
시작 전에 구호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뒷구호를 세 번씩 외쳐주시면 됩니다. 속도보다 생명이다. 과도한 속도 경쟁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택배 노동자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쿠팡 등 택배사는 사회적 합의에 성실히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열 시 정각이 되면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전태일 열사 서거 오십오 주기고 얼마 전에 또 택배 노동자 사망하시기도 하셔서 묵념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사무처장 주은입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울산지역 시민사회단체 재정당 대표님들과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가맹조직 대표님들, 그리고 취재에 응해주신 언론노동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택배노조는 택배기사 과로 방지를 위한 삼 차 사회적 대화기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회적 대화기구의 주요 의제는 새벽 배송과 삼백육십오 일 배송에 따른 택배 노동자의 과로에 대한 예방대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택배 노동자들은 새벽 배송 폐지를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택배 노동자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새벽 배송을 만들어 가자는 것입니다. 이에 울산 지역의 소비자 시민사회단체 재정당이 함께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은 참석자 소개, 발언과 기자회견문 낭독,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잠시 묵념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태일 열사 서거 오십오 주기입니다. 그리고 지난 새벽, 지난 십 일 새벽 두 시 제주에서 쿠팡 새벽 배송을 하던 택배 노동자가 또 사망하였습니다. 심야 배송을 주로 하던 이 노동자는 하루 열한 시간 삼십 분, 주 육 일 근무를 하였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쿠팡 새벽 심야 배송으로 숨지는 택배 노동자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울산에서는 한국동서발전 화력발전소 중대재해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어, 사망한 노동자들과 유가족들에게 깊은 애도를 전하며 전태일 열사의 염원처럼 노동자들의 건강과 안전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담아 모두 묵념, 묵상하겠습니다. 모두 묵상. 네, 묵상 바로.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속도보다 생명이다. 과도한 속도 경쟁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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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노동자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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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팡 등 택배사는 사회적 합의에 성실히 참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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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두 발언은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최용규 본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어, 참석자 소개를.
네, 대한민국 곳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중대재해로 사망하는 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택배 노동자들의 생명을 중시하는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열려고 합니다. 쿠팡의 과도한 속도 경쟁 때문에 전반적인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수십 명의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로 사망을 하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회적 대화라는 기구도 만들어진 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택배 노동자들이 죽음보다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자는데 왜 소비자들의 편의를 방해하냐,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왜곡된 말로 택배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을 존중하는 요구를 묵살하고 있습니다. 과로사로 계속 택배 노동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민주노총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시민사회단체, 제정당 모두가 나서서 이 문제만큼은 반드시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택배 노동자들이 더 이상 과로사로 죽어나가는 일을 막아낼 수 있다라고 함께 모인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소중한 목소리를 우리 울산 시민과 전 국민들이 대변하지 않으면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로 인한 죽음의 행렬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노동자들이 일하다가 다치지 않고 죽지 않은 그런 사회, 누구나 희망을 느끼며 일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택배 노동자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택배 노동자들은 새벽 배송, 로켓 배송을 하지 않고도 소비자들의 편의를 얼마든지 위할 수 있고 일자리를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이미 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사회적 대화에서 이것을 잘 담아서 실현에 옮기게 된다면 소비자들이 그런 것을 왜 납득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왜곡된 말로 택배 노동자들의 소중한 목소리를 묵살하지 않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는 오늘 모이신 시민사회단체와 제정당과 함께 우리 택배 노동자들이 사회적 대화에서 요구했던 대책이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제가 참석자 소개를 요청하셨는데 빠뜨렸네요. 네. 바꾸자 울산 시민포럼 김영근 대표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민주화운동 동지회 울산 동지회 이광호 사무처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울산 민예총 남광호 사무처장님 오셨습니다. 울산인권운동연대 박영철 대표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울산진보연대 이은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울산 촛불행동 장옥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울산환경운동연합 이상범 사무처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의당 울산시당 김길숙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책과 비전포럼 성인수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울산시당 이재관 사무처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보당 울산시당 강석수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방금 발언하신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최영규 본부장님과 상직 동지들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연맹 울산본부 시민, 신인숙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연맹 택배노조 울산지부 김기홍 지부장님과 간부동지들 참석하셨습니다. 어, 이어서 서비스연맹 택배노조 울산지부 김기홍 지부장님의 현장 발언 듣겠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에 어, 많은 그 단체들께서 마음을 모아주셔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일, 이 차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어, 정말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 현장의 무법천지인 택배 현장, 거기에 표준계약서라는 것이 나타났고, 어, 우리 연구는 그 저희가 이 공짜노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분류작업을 어, 우리는 이제 거부했지만 사실은 많은 택배 노동자들이 이거 예전부터 우리가 해왔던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이거는 우리 일이 아니다라고 투쟁할 때에는 정말 이 바뀔까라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아침 일곱 시부터 레일이 돌면 그 앞에 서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래서 분류 작업을 택배 노동자의 일에서 제외시키는 것을 일, 이 차 사회적 합의에서 합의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시스템을 바꾸니까 과로사가 확실히 주-, 줄었습니다. 시스템의 문제가 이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쿠팡이라는 그 업체가, 어, 택배업에 들어서고 일, 이 차 사회적 합의를 이행하지 않고 분류 작업을 아직까지 택배 노동자들에게, 쿠팡 택배 노동자에게 전가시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무한 속도 경쟁입니다. 이것을 쿠팡발, 어, 속도 경쟁 속에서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택배사들이 삼백육십오 일 배송, 주 칠 일 배송, 새벽 배송, 심야 배송을 하겠다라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또 죽음의 행렬이 진행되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일, 이 차 사회적 합의 과정에서도 저희 택배 노동자들의 힘만으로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국민들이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 어, 조금 늦어도 괜찮다. 이런 마음들, 여기에 택배 요금까지 올려주시면서까지 어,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라고 해주셨던 국민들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삼 차 사회적 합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택배 노동자들은 계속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돌아가신 분들도 장시간 노동 속에서 졸음운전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모든 그 과로사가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것은 쿠팡입니다. 쿠팡. 시스템을 바꿔야 되고, 어, 지금, 어, 속도 경쟁하고 있는 거에 대한, 어, 규제가 반드시 좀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회적 합의, 삼 차 사회적 합의에서 노노 갈등을 일으키거나, 어, 이런 것들 속에서, 어, 정말 좀 안타까운 마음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어, 시민사회단체들 그리고 뭐 국민들과 함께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대안을 좀 마련해 가고자 합니다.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주간 연속으로 해서 오후반, 오후, 오전반 이걸 좀 나눠서 진행을 하면 되지 않겠냐. 초심야 시간 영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좀 제외시키고, 이것은 발암물질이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것, 그리고 건강권이 무너지고 어, 과로사가 발생하는 그 원인들을 하나하나 좀 어, 국민적, 사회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어, 이 문제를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어, 택배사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어, 이런 고민들 조금 고민을 같이 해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소개를 빠뜨렸네요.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하홍권 소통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울산인권운동연대 박영철 대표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을 빠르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방지 삼 차 사회적 합의로 속도보다 생명이 중시되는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갑시다. 지난 일, 이 차 사회적 합의로 택배 노동자 집단 과로사 사태가 진정되었지만 택배 노동자들은 여전히 장시간 노동과 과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쿠팡의 택배업 진출로 촉발된 로켓 배송, 심야 배송, 삼백육십오 일 배송은 택배사 간의 무한한 속도 경쟁을 불러왔습니다. 이 살인적인 속도 경쟁은 심야 및 주 칠 일 배송을 확산시키며 택배 노동자들을 과로사로 내몰고 택배사들은 이윤을 얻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편의와 산업의 발전이라는 이름 뒤에 가려진 생명의 희생을 우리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지난 일, 이 차 사회적 합의가 분류작업 해방과 노동시간 규제라는 성과를 거두었다면 이제 제삼 차 사회적 합의는 이윤을 위해 속도를 강요하고 노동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심야 배송과 삼백육십오 일 배송이라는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육일 속도보다 생명이라는 기조 아래 여당, 정부, 화주, 소비자, 택배사, 택배 노동자가 참여하는 삼 차 사회적, 택배 사회적 대화 기구가 출범했습니다.
이번 사회적 대화를 통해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새벽 배송 방안, 배송 속도 경쟁 속 택배 노동자들의 건강권이 보호될 수 있는 합의가 이루어져야 하며 우리는 소비자이자 시민 그리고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하나, 우리 택배 노동자들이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과도한 속도 경쟁을 반대하며 속도보다 생명이 존중받는 사회를 요구하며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하나, 우리는 택배 삼 차 사회적 합의기구가 심야 휴일 배송을 규제하여 택배 노동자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보장하고 택배 노동자의 수입 감소 없는 노동시간 단축을 실현하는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우리는 쿠팡을 비롯한 모든 택배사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노동자의 생명보호를 위한 삼 차 사회적 합의에 성실히 임할 것을 엄중히 요구합니다. 하나, 우리는 정부와 국회가 노동자의 희생을 강요하는 속도 경쟁을 중단시키고 지속가능한 산업 질서가 확립될 수 있도록 나아가 속도보다는 생명을 중시하는 사회로 나아가는데 앞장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우리 택배 노동자들과 함께 우리는 택배 노동자들과 함께 삼 차 사회적 합의가 국민의 지지 속에 올바르게 타결될 수 있도록 모든 연대의 힘을 모아 함께 행동할 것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택배 노동자 과로 방지를 위한 울산지역 노동시민사회단체 제정당. 감사합니다.
네, 공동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단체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명단체는 가나다 순입니다. 건강사회를 위한 약사회 울산지부, 교육희망 울산학부모회, 다시 만난 청년, 대한문화공간 품앤 페다고지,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바꾸자 울산시민포럼, 부산 경남 울산 열사정신계승사업회, 북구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 서용호 양봉수 열사정신계승사업회, 어린이책 시민연대 울산지회, 울산 사일육 기억행동, 울산대학교 민주동문회, 울산민예총, 울산 북구주민회, 울산 산재추방운동연합, 울산 새생명교회, 울산시민연대, 울산여성의 전화, 울산여성회, 울산인권운동연대, 울산지역연대기금, 울산촛불행동, 울산평화너머, 울산환경운동연합, 전국민주화운동동지회, 울산동지회, 정의당 울산시당, 정책과 비전포럼, 조국혁신당 울산시당, 진보당 울산시당, 평화통일교육센터, 한반도 평화번영을 위한 협력 총 서른두 개 단체입니다. 어, 질의하실 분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아,
어,
더 깊게 알게 됐고요.